강한 놈들 막 생각지 않는 놈들만 내가 잡아보지.
강한 놈을 키워야지.
근데 그 말이 맞아요. 근데 하도 괴롭혀 본 게.
우리 서방님 약자 편이야.
근데 이제 밑에서 또 커 올라오잖아 계속. 이게 노란 놈 저놈은 저기 우선 놔둔 거야. 저놈 오래됐어.
병풍리의 대추농장입니다. 너도 웃을 줄 알지? 장군이 안녕.
일단 사람이
그 쫙 뭐야 말바우 시장까지 뭐하고.
아하하.
그냥 열려 있을 때가 예쁠 뿐이야.
얼마나 예쁜 거예요. 이쪽으로 와봐봐.